접속사의 문장에서 비교 대상의 일치를 봅니다. 그럼 왜 비교 대상의 일치가 접속사에서 나오냐면 as, as가 있어. as, as. 앞에도 앞에는 부사, 뒤에는 접속사. er than이요. than도 접속사 역할을 하는 거야. 알겠죠? 어. I'm taller than you. than, than 다음에 원래 뭐가 있는 거야? you와 tall이 생략된 거죠? 알겠지? 그래서 이것도 접속사의 역할로 가는 거지. 자, 비교라는 것은 품사가 형용사나 부사야. 형용사나 부사지만 비교 대상의 일치는 접속사에서 내가 해놓은 이유를 알겠죠? 음. 자, 그러면 비교 대상은 우리가 비교한다 그러면 꼭 대상이 일치해야 된다는 거지. 명사를 비교했으면 명사하고, 형용사를 비교했으면 형용사하고, 전치사구면 전치사구하고, 일단 대상이 일치돼야 된다. 볼게요. 자, 일단 비교에는 세 가지가 있다. 원급 비교, 비교급 비교, 최상급 비교에 세 가지가 있는데, 자, as as 원급 비교입니다. I'm as tall as you. 나는 너만큼 크다. <laughs> 나는 너만큼 크다. 백오십 센티미터. <laughs> 아, 키 크면 좋아요? 음, 키 큰 사람 좋아한다겠지. 나는 기본적으로 <laughs> 내가 그렇게 크다지 크지 않기 때문에 백육십이 이상은 거부되더라고. 물론 백육십이 이상이 나를 선택하지도 않아. <laughs> 그치? 백육십이, 딱 백육십 정도가 좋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세상이 다 같이 맞춰가는 거야. 알겠니? 자, I'm as tall as you. 나는 너만큼 큽니다. 원래 품사에 대해서는 이 as하고 as가 나왔으면 앞에 as는 뭐라고요? 부사, 지시부사. 뒤에는 접속부사, 관계부사예요. You are tall이 생략된 문장이지. 자, 그래서 이게 주어, 이게 동사, 뒤에 보어라겠지? 자, 그럼 부사니까 비동사 다음에는 명사 아니면 뭐 나온다? 형용사만 나와야 돼. 그런데 as, as 사이에는 뭐밖에 안 나간다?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밖에 안 들어가. 그러니까 명사는 들어올 수 있어, 없어? 없지요. 그러면 비동사니까 명사나 형용사만 들어오는데 이 자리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공통적인 분모는 형용사밖에 없죠. 이해되지? 음. You와 tall이 생략된 거야. Her coat is similar. 그래서 우리가 비교급, 비교급은 이럴 때 be similar to 때, 자, A 자리하고 B 자리하고 같아야 되고요. A is the same as B. 자, A하고 as가 있을 때 B하고 같아야 되고요. 같은 말이, 자, A be different from B. 이건 암기해 주세요. 알겠어요? 따라해. Different, similar, same. 그럼 봐. 너하고 나하고 똑같다. 아, similar to. 자, 유사하다 그러면 similar to, 똑같다, same, 다르다, different from. A하고 B하고 대상이 같아야 되구나. 비슷하거나 똑같거나 다르다. Her coat is similar. 그녀의 코트는 자, 똑같아요. 뭘, 뭐에서? 색깔 면에서. 나의 코트하지?
to가 썼죠? 그러면 이건 my coat하고 똑같은 거죠? 음. Her salary is same. 자, 봉급이 똑같아요. 내 봉급하고 my salary겠지? 어, 그래서 소유 대명사, 소유격 플러스 명사를 소유 대명사로 만들어버린 거죠. 자, his proposal, 그의 제안은 wasn't, 자, wasn't any difference. 자, 차이가 없었습니다. From mine. 그죠? 내 제안하고요. 대상이 같아요, 안 같아요? 같아요. 이것까지 같이 해보세요. Similar to, same as, different from. Writing a poem. 자, 시를 쓰는 것은 is difficult. 어렵습니다. 뭐, 사백 페이지의 novel을 finishing 하는 것만큼 어렵습니다. 그럼 뒤에 문장에서 is difficult가 생략된 문장이에요. 이해되죠? 음. 자, as, as가 나왔어요. 다시 품사 한번 봅시다. 시를 쓰는 거 동명사 나왔죠? 자, is가 동사지. 이 자리는 뭐만 들어간다고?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 급이 들어가야 되는데 비동사 다음에는 뭐 나온다고요? 명사 아니면 형용사의 보어밖에 안 들어가요. 그죠? 그러니까 명사는 들어갈 수 없는 거지. 형용사를 썼어. 부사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비동사 다음에는 부사는 안 나온다 이거지. 자, as가 전치사지, 아, 접속사라 있죠? 음. 그러면 자, finishing 마치는 거죠. 다시 타동사니까 목적어인 사백 페이지의 novel이 나왔죠? 음. 사백 page novel. 자, 이게 동명사는 단수 is difficult. 이건 생략했지?
네.
이해됐어? 음. 당연하니까 자, finishes가 나오면 돼, 안 돼? 안 되죠. 음. 정리.